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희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지난 이 일 깜짝 당원 도전을 선언한 박지현 전 더불어민주당 비대위원장의 전당대회 출마가 삼 일 천하로 결국 무산됐습니다.
네, 민주당 당헌 당규에서 당직 및 공직 피선거권은 육 개월 이전에 입당한 권리당원에게만 해당이 되는데 박 전 위원장은 올해 이월에 입당해 피선거권을 갖지 못합니다.
이에 대해 박 전 위원장은 당헌 당규상 당무위원회 의결로 달리할 수 있다는 단서 조항을 근거로 비대위와 당무위의 의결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비대위원장은 사 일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의 당대표 출마 자격과 관련해 예외를 인정할 불가피한 사유를 발견하지 못했다며 전당대회 도전 불가 방침을 내렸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팔이팔 전당대회가 열리는 가운데 차기 당대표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의원이 압도적 선두를 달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 일 한국사회 여론연구소에 따르면 민주당 차기 당대표 적합도에서 이재명 의원이 삼십오 점 칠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이어 박용진 의원 십육 점 팔 퍼센트, 김민석 의원 육 점 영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아프면 쉬는 문화 장착을 위한 상병수당 제도의 시범사업이 사 일부터 여섯 개 도시에서 시작됩니다. 상병수당은 아파서 일할 수 없는 기간 동안 최저임금의 육십 퍼센트인 하루 사만 삼천구백육십 원을 지급해 치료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사회보장제도입니다.
추경호 기획재정부 장관은 삼 일 제삼 차 비상경제장관회의를 열고 중견기업 등에 대한 무역금융을 올해 당초 계획보다 약 사십조 원 이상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 장관은 세부 내역과 향후 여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반기 수출 상황을 낙관하기 어렵다고 평가하며 해당 결정을 내렸습니다.
미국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의 성장률 예측 모델인 지디피나우는 이 분기 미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로 조정했습니다. 미국 의회조사국은 미국 경제가 하반기 더블딥이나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십일월 십칠일로 결정된 가운데 원서 접수는 다음 달 십팔 일 시작됩니다. 올해 수능도 문이과 통합형 방식으로 진행되며 국어 수학 영역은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을 결합해 치러집니다.
세상을 떠난 싸이월드 이용자의 글과 사진을 유족이 넘겨받는 디지털 상속권 보호 서비스에 이천 건이 넘는 신청이 접수됐습니다. 하지만 이용자가 생전에 남겨놓은 데이터가 열람 또는 상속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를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지난 유월 전력 수요가 동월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력거래소에 따르면 지난달 월평균 최대 전력은 일 년 전보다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칠만 천팔백오 메가와트로 집계됐습니다.
한반도를 향할 것으로 예상됐던 사 호 태풍 에어리가 내일쯤 일본 규슈에 상륙할 것으로 보여 우리나라의 직접적인 태풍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태풍이 몰고 온 뜨거운 열기로 이번 주 초반 우리나라는 찜통더위와 열대야가 더 심해질 전망입니다.
주요 아이티 기업의 근무 풍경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엔데믹으로 사회적 거리두기는 해제됐지만 아이티 기업들은 우수 인재 확보와 효율성 증대를 위해 원격 근무를 전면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라인플러스, 티몬 등은 사 일부터 원격 근무를 포함한 새로운 혁신 근무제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네이버는 주 삼 일 이상 사무실 출근을 기반으로 하는 타입 오, 원격 기반 타입 알 중 근무 형태를 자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카카오도 이날부터 전면 상시 재택근무로 전환했는데요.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집중 근무 시간을 실시하고 부서원들과 상시 음성 연결 및 주 일 회 대면 회의가 권장됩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재택근무를 실시하면서 기업은 재택업무 관련 인프라와 노하우를 구축했습니다. 출퇴근 피로도를 줄이면서 원하는 곳에서 일할 수 있는 원격 근무는 직장 선택의 중요한 기준으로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지금까지 노준영.
김희정이었습니다.